고등어, 이거 안 먹을 거야? 응? 너 때문에 이거 땄어, 임마. 이거 다 먹어야 돼. 고등어, 와메. 고등어. 그냥 가냐, 고등어. 일로 와라, 형한테. 고등어, 일로 와라. 형이 궁디팡팡 해주고 갈게, 그럼. 일로 와. 와. 고등어, 이거 귀여워 죽겠네. 가만히 좀 있어봐라, 임마. 형 궁디팡팡 좀 해주고 갈게. 일로 와, 좀 <laughs> 가만히 좀 못 있냐, 새끼야. 고등어, 일로 와. 아이고, 고등어 어디까지 가는 거야. 일로 와. 아이고, 시껴, 고등어. 아이고, 꼬리도 짧아갖고 꼬리도 안 잡히네, 저거. 너 줄여? 저렇게 땄는데요. 섭섭하다. 일로 와, 고등어. 그냥 가냐? 빨리 와라. 고등어. 그냥 갈 거냐? 이거 깐돌이가 먹어야 된다, 그럼. 깐돌이! <laughs> 기다려! 고등어 이거 좀 먹이고 간다. 응, 그래. 이거 먹어야 돼, 너. 아이고, 고등어 요거. 가라, 이 새끼야. 고등어, 잘 가라. 나중에 또 보자. 고등어! 깐돌이! 조용하다, 깐돌아. 아주 좋다, 조용하니까. 깐돌이! 자, <laughs> 이거 깐돌이 엄청 좋아하노. <laughs> 고등어가 안 먹었고 너. 아이고, 새끼 엄청 잘 먹어요, 이거. <laughs> 깐돌이. 아이고, 요거 어떻게 요거. 너 요거 먹었으니까 강남스타일 쳐야 돼, 너, 이 새끼야. 어? 알겠지, 깐돌이? 아이고, 깐돌이 요거 어떻게.